3,000원 내시면 종이를 하나 뽑거든요. 여기에 2,000원부터 15,000원까지 금액이 적혀 있습니다. 해당되는 금액만큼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랑 여기 핫도그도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세 분 선물 천천히.
조카들은 또 너무 4살 막 1살 막 이래가지고 잠옷이 진짜 타이트하게 안 입는 것 같아요. 여유 있게 입고 또 계절.
카카오 공기청정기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김지영님, 네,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영등포의 미래입니다. 우리 청소년인지 초등학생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멋진 아이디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최현명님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대학생이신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맞죠? 대학생이시라고 합니다. 자, 우리 이 퍼포먼스의 의미는 서로 다른 색이 만나 하나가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취향, 성격은 다 다르시지만 영등포구로 함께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같이 보고 있어, 알았지? 야, 너 참, 야, 너 다리 그렇게 어려워. 어떻게 내 자리 야, 너 죽고 싶어?
자, 먼저요. 한 줄로 쓰신 상태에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내가 이 색을 찍었다라는 걸 모든 분들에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서로가 각자 좋아하는 색을 찍었지만 이렇게 다른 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도 함께 하나가 되는 퍼포먼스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가 자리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느 곳이나 상관없습니다. 키가 안 닿는다면 아래 찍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높게 찍으셔도 되고 가운데 찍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 하나, 둘, 셋을 같이 외쳐주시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포먼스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당겨줘야 돼. 자, 당겨줘. 요거 당겨줘. 쭉쭉. 당겨. 옳지. 쭉쭉 당겨. 옳지. 더 당겨주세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옳지, 잘했어. 자, 오, 우리 긴팔이 완성이 됐습니다. 잘했어.
다시 한번 퍼포먼스를 뽐내주신 노인들 여러분들 그리고
저 꼬맹이.
자, 보시고요. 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블루팀 나오세요.
여기요. 그러면 오늘 신풍 어울림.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한번 외쳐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갑니다.
우와.
자, 좋습니다. 이제 이어서 바로 갈 텐데요. 이렇게 박수를 준비해 주시고요. 신나는 음악에 박수가 필요하겠죠. 시작!
박수 같이 보내주십시오.
좋아요. 자, 이번에는 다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늘 위에 손을 뻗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번 이렇게 손도 풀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무언가를 꽉 잡아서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좋아요. 그대로 잠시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둘, 셋이라고 외치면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으시죠? 자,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이쪽부터 받습니다. 와!
와.
자, 이쪽에 있는 빨간색 손수건과 그리고 무슨 색이에요? 하얀색. 이 두 개를 잘 묶어주도록 할게요. 자, 한 번 묶고 다음 두 번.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만들어준 이 손수건을 아주 아주 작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잘 말아서요. 작아져라. 더 작게. 고! 자, 그리고 우리 친구 한 번 더 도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뒤로 돌아주시고요. 자, 가까이 와서 손수건을 잘 잡아주세요. 자, 자꾸 사람들한테 멋있게 한번 보여주고요. 잘 보이시나요? 좋아요. 그러면 주머니에 한번 넣어주세요. 좋아요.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세볼게요. 시작!
될 수가 있습니다. 머리를 쓰다 보니까. 그래서 다양한 연령층을 고려해서 레크레이션을 준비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넘겨주시죠.
I feel 내 품에 잠들어 있는 너 I promise you 첫눈이 오는 날엔 I promise you 너와 함께 두 손을 두 손을 두 손을 마주 잡고 그날을 걸으며 외쳐 I love you. 잡은 두 손은 흐르는 세월 모르게.
엄마랑 쉬하고 올까? 쉬할 때 됐어. 아니야. 아, 못생겼어. 누가 이렇게 못생겼어. 우리 왕자.
아, 이거 나중에 추첨하신대. 이거 어떻게? 아, 이거 가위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네, 이거 안에 가시면은 있어요.
아, 가장 끝쪽에 있을 거예요.
네. 이거를 넣으면
괜찮아, 이거 두 개 더.
이게 똑같은 거야? 몇 분이세요?
이거 어떻게 자기 번호는 어떻게 알지?
근데 자기 번호로.
파란색 이걸로 하지
노랑은 요거뿐이 없어요.
여기 있다, 윤희야.
그러면은 줄 서주세요.
예, 둘 다 성공이다.